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Smart Factory 수업에서 표면 처리 자원 최적화 AI dataset에 대해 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한태건입니다. 먼저 목적입니다. 현 공정의 경우 공장 라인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라인이 있어도 연속 공정 중간에 투입되는 인력이 존재하는데 이 사이에 불필요한 자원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AI 분석을 통해 사용되는 자원에 대한 분석을 하여 불필요한 자원을 파악하고 이것을 불필요한 자원을 감소시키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따라서 이 표면 처리 공정에 대해 먼저 살펴보고 데이터 분석 및 결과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공정 개요입니다. 표면 처리 공정에서 사용하는 주 공정은 전기 아연 도금 공정입니다. 금속 모재를 도금액에 침적시키고 전류를 주면 환원 반응을 일으켜서 모재 표면에 얇은 아연 피막층을 형성하는 공정입니다. 이 공정은 자동화 설비에 의해 연속 공정으로부터 전처리부터 후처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후 품질 검사를 거쳐서 열풍 건조에 따라 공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공정 과정에서의 이슈 사항들입니다. 공정이 대상이 되는 제품의 종류는 약 100가지 이상이며 이에 따라 질량, 형태 등의 요인이 다르므로 이에 맞는 공정을 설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공정 과정에서 작업자의 노하우에 따른 공정 변수 선정이 진행되므로 정확도가 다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종 공정 대상인 피도금체가 하나로 통일되지 못한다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게다가 이로 인해 전력 소모 및 원재료 소모, 불량 발생에 따른 모재의 폐기 등 자원의 낭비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새로운 피도금체와 공정 외 변수인 환경 변수로 인해 최적의 공정 변수를 알아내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성과평가, 기술평가 등의 인력에 대한 데이터는 일반적인 데이터와는 다릅니다. 여기에는 주관적인 견해가 들어가서 신뢰도가 다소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 사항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AI 분석을 통해 자원에 대한 분석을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자원을 파악함으로써 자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AI 분석 과정에서 랜덤 포레스트라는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제품별 최적 자원을 산출하게 됩니다. 랜덤 포레스트는 분류와 회귀 분석에 모두 사용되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으로서 하나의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 여러 의사결정 트리의 출력을 결합하여 예측하는 것입니다. 이 왼쪽 사진에 보듯이 이 동그란 원은 하나의 노드가 되겠으며 이러한 여러 개의 노드들이 모여 하나의 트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 하나의 트리가 의사결정 트리이며 이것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개의 여러 의사결정 트리의 출력이 내놓은 값들의 평균이 최종 모델이 되겠습니다.
Random forest는 또한 샘플링 시 일부 특징들만 무작위하게 선별하고 하나의 결정 트리를 만들어서 여러 모델이 다른 특징들을 각각 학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선별하고 여러 개의 트리를 형성하여 숲처럼 만들기 때문에 random forest라고 합니다. 단계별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입니다. 이 AI 데이터 분석에는 총 7단계가 있으며 하나씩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과정인 라이브러리 데이터 불러오기 및 데이터 종류 및 개수 확인입니다. 다음과 같이 간단한 코드로 데이터를 읽었으며 종류 및 개수까지 확인하였습니다. 그 결과 date time은 약 2021년 2월부터 2021년 10월까지의 8개월 동안의 데이터가 되겠으며 개수는 24,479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정제 혹은 전처리 과정입니다. 이는 분석 및 처리를 적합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먼저 null값을 확인하였는데요. 지금 이 코드의 결과값을 보듯이 다 0%로 나옵니다. 이 뜻은 이 데이터에는 null값이 존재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델의 학습 및 결과 도출에 사용될 레이블에 대한 특성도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코드 및 그래프는 다음과 같고 여기서 이 왼쪽 그래프의 power usage는 에너지들의 효율 정도이며 오른쪽 그래프의 power cost는 이 power usage에 대한 요금이 되겠습니다. 이 power cost는 추후 저희가 최종적으로 만들 선형 계획 모델에 사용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변수들은 다 drop col list에 추가해주게 되겠습니다. 이건 요일별 설비 에너지들의 효율 정도입니다. 이번 자료에서는 날짜를 나타내는 date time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각각의 요일에 대한 값들을 random forest 모델 학습을 위해서 숫자로 전처리하였습니다. 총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는데 이 7개의 값들을 숫자 0부터 7까지로 대체하였습니다. 전처리하였습니다. 그 후 이것도 결국 추후 선형 계획 모델에 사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drop col list 함수에 추가해 주었습니다. 네 번째로 훈련 테스트 데이터 분리입니다. Random forest 모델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모델 수립을 위해서는 적절히 데이터를 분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따라서 아래 코드와 같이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분할하였습니다. 흔히 훈련 데이터는 전체 데이터의 70%, 테스트 데이터는 전체 데이터의 30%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random forest 모델 구축 및 학습입니다. Power usage를 이용하여 random forest 모델을 학습하였으며 mean square error 함수를 사용해서 관측값과 예측값의 차이의 제곱함의 평균으로 손실값을 확인하였습니다. 왼쪽 아래와 같이 mean square error 함수에 대한 관련된 식 및 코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그래프는 훈련 데이터 사진입니다. 빨간색은 random forest 결과값이고 파란색은 이 훈련 데이터의 에너지들의 효율 정도인 power usage 값입니다. 이 그래프는 훈련 데이터들에 대한 값들이며 테스트 데이터 또한 이 훈련 데이터와 훈련 데이터의 그래프와 유사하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값들을 저희가 사용해서 선형 계획 모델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예, 여섯 번째로 선형 계획 모델 수립입니다. 당일 목적 생산량의 경우 실제 공정 설비 에너지의 효율 정도와 전력 비용을 곱한 것으로 정의하였습니다. 학습된 random forest가 예측한 이 power usage 에너지 효율 정도와 test power cost인 이 전력 비용을 이용해서 당일 목적 생산량을 달성하기 위한 당일 필요한 최적의 인원수인 이 X값을 도출하는 선형계획 모델입니다. 따라서 선형계획 모델은 왼쪽 위와 같은 식이 되겠습니다. 아래 코드는 최적화 문제에 사용되는 allTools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이 선형계획 모델을 수립하고 최적 인원을 도출한 코드입니다. 이 최적 인원은 sole work list라는 이 형광색 칠한 이 변수에 저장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종 결과 도출입니다. 오른쪽은 선형 계획 모델을 바탕으로 예측 결과값을 도출한 그래프인데 다음과 같이 거의 하나의 라인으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값들은 최적의 생산량을 나타내며 저희는 이 결과값을 사용해서 불필요한 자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최적 생산량의 결과값은 이 마지막인 최종 결과 도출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AI 분석을 적용할 시 주의사항들입니다. Dataset 구조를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됩니다. 각 공정에 영향을 미치는 온도나 습도 등과 같은 데이터를 중심으로 수집하여 적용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인력에 대한 데이터는 주관적인 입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데이터 신뢰도는 수시로 체크하며 데이터를 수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